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에 이어서 두 번째 몸통, 하체 이렇게 밴드로 운동할 수 있는 동작 오늘 일곱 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동작 스쿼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드를 어깨 넓이로 밟아주시고 양 끝을 어깨에 걸쳐주세요. 네, 넓히시고요. 발폭. 자, 갑니다. 하나, 앉았다가 일어나고, 좋아요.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여섯 개 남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잘하셨습니다. 두 번째 동작 이제 런지 할 거고요. 자, 앞에 발로 밴드 반을 밟아주시고, 네, 똑같이 어깨에 살짝 밴드를 얹혀주시면 돼요. 자, 오른발부터 할 거고요. 자, 그대로 앉았다가 일어나시면 돼요. 하나, 좋아요. 둘, 좋습니다. 셋, 좋아요. 넷, 좋습니다. 다섯. 아까 스쿼트보다는 좀 더 자극이 많이 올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자, 마지막 열. 자, 반대쪽 제가 옆으로 한번 해볼 거고요. 자, 똑같이 한번 해볼게요. 자, 준비 합니다. 시작. 자, 하나, 그대로 일어나고, 자, 둘, 좋아요. 셋, 넷, 다섯, 여섯. 자극 많이 느끼시죠? 일곱, 여덟. 자, 올라올 때 호흡 뱉고, 아홉, 후, 열, 후. 자, 잘하셨어요.
절반을 왼발로 밟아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발을 어깨 두 폭 정도, 그죠? 발 보폭 두 폭 정도 넓혀주시고 한쪽은 과감히 놓고 한쪽으로만 하겠습니다. 한쪽으로만. 자, 반대쪽으로 갈게요. 열한 개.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잘하셨어요. 자, 반대쪽도 똑같이 할게요. 반대쪽 절반 밟아주시고 무릎 살짝 굽힌 상태에서 밴드 살짝 당겨주세요. 한쪽만. 자, 반대쪽도 열 개 갈게요. 자, 하나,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너무 잘하셨어요. 자, 네 번째 동작 크런치 할 거고요. 자, 앉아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앉아서 밴드를 발에 걸어주시고요. 똑같이 이렇게 잡아주실 거예요. 양쪽, 양쪽 팔꿈치로. 그리고 무릎은 구십 도 이렇게 한번 들어보실 거고요. 자, 이 상태에서 손은 뒤에 머리맡에 놓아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로 스무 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무 개. 자, 하나, 최대한 끌어올려서 후, 호흡 뱉고 내려갔다가 올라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열 개 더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너무 잘하셨습니다. 자, 다섯 번째 동작, 레그 레이즈 하복부 자극하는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워서 할 거고요. 똑같이. 자, 발바닥에 밴드 걸쳐주시고 양끝을 손을 잡고, 자, 이렇게 만세 할 거예요. 만세. 만세한 상태에서 아랫배 눌러주고 그대로 발 들어 올릴게요. 하나, 좋아요. 자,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자, 이때 허리 아랫배 눌러주시고 허리 아치가 생기지 않도록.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 더 하겠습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자, 어떠세요? 아랫배 자극 많이 오시죠? 자, 여섯 번째 동작, 밴드 로우 동작이고요. 이 등을 자극해주는 운동 동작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밴드를 발에 이렇게 걸쳐주시고, 어, 밴드 반절 정도 감아서 잡아주시면 돼요. 돌아 돌려서. 자, 허리 세우시고, 자, 어깨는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천천히 내린 상태에서 팔, 팔꿈치가 네, 옆구리를 스치듯이 뒤로 쭉 당기시면 돼요. 하나, 좋아요. 꼭 뱉고, 자, 당기고 뱉고, 자, 놓을 때 들여마시고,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아홉, 열. 자, 다섯 개만 더 할게요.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아, 잘하셨습니다. 일곱 번째 동작, 킥백이라는 동작인데요. 엉덩이에 자극을 주는 운동 동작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밴드 양 끝에 손을 잡으시고, 자, 오른발 발바닥으로 밴드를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그대로 최대한 발을 뒤로 찹니다. 하나, 자, 들어갔다가 차고, 후, 자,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잘하셨어요. 자, 그대로 팔 바꿔서 반대쪽도 그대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갑니다. 하나, 후, 둘, 후, 셋, 후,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네, 잘하셨습니다.